안녕하세요. 요즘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름, 바로 이문아이파크자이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대학가 사이에 위치한 이 대단지가 최근 들어 이슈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한때 미분양까지 겪었던 단지가 이제는 서울 동북권을 대표하는 재개발 성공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물론 문제도 터지고 있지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문아이파크자이가 왜 주목받는지, 그 투자 가치와 향후 발전 방향은 어떤지 데이터와 현장 흐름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아이파크자이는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일대에 조성된 초대형 재개발 단지입니다. 총 4,300세대가 넘는 대규모 브랜드 아파트로 HDC 현대산업개발의 아이파크와 GS건설의 자이가 함께 시공을 맡았죠. 브랜드 조합만 봐도 시장의 기대감이 상당합니다. 이 단지는 이문휘경 뉴타운 사업의 핵심축으로 1단지, 2단지, 3단지로 나뉘어 순차적으로 개발되었는데요. 2025년부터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며 동대문구 일대의 주거 지도가 새롭게 바뀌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2025년 11월. 딱 지금이죠. 이제 입주 시작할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 단지가 이렇게 주목받기까지는 꽤 드라마틱한 과정이 있었습니다. 2023년 말 이문아이파크자이 3단지에서는 미계약률 무려 80%에 달하는 미분양 사태가 있었습니다. 서울 안에서도 그것도 대형 브랜드 단지가 미분양이라니 당시 시장에서는 서울 부동산의 냉각 신호로까지 해석됐죠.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분양가가 높았고 금리는 오르고 시장 분위기는 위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5년 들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동대문구 일대의 교통 인프라와 뉴타운 개발이 현실화되면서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저평가 단지로 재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미분양의 아이콘에서 서울 동북권의 미래 거점 단지로 완전히 인식이 달라졌습니다. 그렇다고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는 아닙니다. 입지를 한번 볼까요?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신이문역과 외대앞역 사이, 즉 1호선 축선상에 있습니다. 청량리까지 두 정거장, 서울역까지도 20분 안팎, 동북권 출퇴근 수요가 많은 위치입니다. 여기에 GTX-C 노선의 청량리 환승 효과가 본격화되면 서울 동북권의 교통 접근성은 더 강화될 겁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대학가 수요입니다. 바로 인근의 한국외대와 경희대, 조금만 내려가면 서울시립대까지 이어지죠. 이 말은 곧 학원 임대소비가 결합된 탄탄한 배후 수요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직주근접형 실수요자뿐 아니라 대학가 배후형 투자자에게도 의미 있는 입지입니다. 이문 아이파크자이의 또 다른 주목 포인트는 상권 변화입니다. 대규모 단지에 걸맞게 단지 내 상업시설, 즉 I-PLAC 상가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지상지하 복합형 상가로 커피, 식음료, 병원, 학원, 편의점 등 생활 밀착형 업종 중심의 구성입니다. 현재 이문동 일대는 오래된 주택가와 소규모 골목상권 중심이었죠. 하지만 이 대단지가 입주하면 소비 패턴이 로컬형에서 커뮤니티형으로 전환됩니다. 쉽게 말하면 단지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단지 안 사람들만 사용할 확률이 높겠죠. 앞으로 주변 사람들도 이곳으로 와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이 동네 상권은 얼어붙을 테니 말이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단지 내 상가뿐 아니라 외대 앞 휘경동 상권으로 파급되며 신이문역부터 외대앞역 라인 전체의 상권 수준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얼어붙으면 모두 다 같이 죽어버릴 수도 있죠. 지금은 조용하지만 2년에서 3년 후엔 이 지역이 새로운 생활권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세는 어떨까요? 2023년 분양 당시 전용면적 84제곱미터 기준 분양가 약 9억 원에서 10억 원대로 당시 시장에서는 비싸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를 보면 입주권 조합원 지분 기준으로 시세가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청량리, 장안동, 회기 일대 중형 신축 아파트들이 12억에서 14억 원 선에서 거래되면서 이문 아이파크자이도 점점 상대적 저평가 구간으로 인식되고 있죠. 게다가 4,300세대라는 규모는 단지 프리미엄을 장기적으로 만들어내는 기반이 됩니다. 대단지는 단순히 아파트가 아니라 하나의 도시 단위이기 때문에 임대, 상가, 학원, 병원 등 모든 생활 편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런 점에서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생활권 중심형 투자처로서의 가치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지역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첫째, 뉴타운 완성 효과입니다. 이문휘경 뉴타운은 아직 완전한 완성 단계가 아닙니다. 하지만 2025년에서 2027년 사이 나머지 구역들도 순차적으로 준공되면 이문동 전체의 주거 수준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둘째, 청량리와의 연계성 강화입니다. 청량리역 복합환승센터, GTX-C, 롯데캐슬 SKY L65 등 주변 고급 주거단지와의 연계로 동대문구의 이미지 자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셋째, 상업교육 인프라 확충입니다. 학원, 병원, 프랜차이즈 등 중대형 업종이 이문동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주민뿐 아니라 휘경외대 앞 청량리 상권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결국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단순히 새 아파트가 아니라 도심형 생활권의 완성판으로 발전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단기 공급 집중입니다. 이문휘경 뉴타운 외에도 인근 청량리, 장안동 등에서 신축 물량이 몰리면 일시적인 전세가 매매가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금리와 대출 규제죠. 분양가가 높은 만큼 시장 금리와 금융정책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단기 투자자의 유입입니다. 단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입주 초기엔 단기 매도세와 전세 공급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리스크는 대부분 초기 과도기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생활 인프라가 자리를 잡는 순간 시세는 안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서울 동북권의 낙후 이미지를 브랜드 신도시형 주거지로 바꿔줄 가능성이 있는 단지입니다. 한때는 미분양으로 조롱받았지만 지금은 성장 스토리를 가진 단지로 평가받고 있죠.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완공 이후 실거주 만족도, 상권 활성화, 교통호재가 현실화되는 순간 이문 아이파크자이는 새로운 동대문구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서울 핵심지의 변화를 데이터와 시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